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나를 위해 따뜻한 시간을 내주신 여러분 참 잘 오셨어요. 오늘은 우리가 매일 즐기는 음료, 커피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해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향으로 하루를 시작하거나 오후에 친구들과 통화하며 커피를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아침이면 커피 한 잔으로 기분을 다잡곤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커피를 마신 후 속이 쓰리거나 심장이 두근거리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커피를 마시는 시간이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커피에 대한 과학적 정보, 따뜻한 커피의 장점, 아이스커피, 믹스커피의 주의사항, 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커피 습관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내과 전문의 정희준 선생님과 미국 메릴랜드주 유니폼드 서비스 대학교의 연구를 바탕으로 여러분의 일상에 꼭 맞는 정보를 드릴게요. 커피 한 잔이 주는 작은 행복을 건강하게 누릴 수 있도록 함께 알아볼까요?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건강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치는 친구와도 같습니다. 정희준 선생님은 커피를 적당히 마시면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두뇌를 깨워 집중력을 높이고 항산화 물질은 혈관을 보호하며 노화로 인한 염증을 줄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잔에서 두 잔의 커피는 뇌졸중 위험을 약 이십 퍼센트 낮춰주고, 미국 심장학회 조사에서는 블랙커피를 하루에 한 잔에서 두 잔 마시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십에서 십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해요. 또 유럽 신경학회 연구에 따르면 커피의 클로로겐산은 치매 위험을 약 십 퍼센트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커피의 효과를 제대로 누리려면 마시는 시간도 중요하답니다. 미국 메릴랜드주 유니폼드 서비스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커피는 기상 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뒤, 즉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 삼십 분 사이에 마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시간대는 우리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때라 카페인의 각성 효과를 최대한 느낄 수 있죠. 코르티솔은 아침에 우리를 깨우는 알람시계 같은 호르몬인데, 이게 높을 때 커피를 마시면 카페인 효과가 덜하고 심지어 커피에 내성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해요. 반대로 밤늦게 커피를 마시면 수면을 돕는 멜라토닌 호르몬을 방해해 잠을 설치기 쉬우니 오후 세 시 이후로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육십오 세 이정호님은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커피를 마셨는데 속이 더부룩하고 커피 맛도 덜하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젊었을 때는 아침에 커피 마시면 정신이 번쩍 들었는데 요즘은 한 잔만 마셔도 속이 불편했어요. 정 선생님께 물어보니 아침 여덟 시는 코르티솔 때문에 커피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니 일곱 시 삼십 분쯤 따뜻한 커피를 마셔봤더니 속도 편안하고 머리도 맑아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정호님은 이제 아침 산책 후 친구와 통화하며 커피를 마시는 시간을 하루의 즐거움으로 삼고 있답니다. 여러분은 커피를 언제 마시세요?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에게 맞는 커피 시간을 찾아보세요. 정희준 선생님은 시니어층에게 따뜻한 커피를 가장 추천하십니다. 나이 들수록 차가운 음료는 위를 자극할 수 있지만 따뜻한 음료는 위장을 편안하게 하고 소화를 돕기 때문이죠. 게다가 따뜻한 커피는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는 효과도 있어요. 특히 겨울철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은 건강과 기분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따뜻한 음료는 장내 유익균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육십팔 세 최민서님은 몇 년 전부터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일곱 시 삼십 분쯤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마시기 시작했어요. 젊었을 때는 아이스커피를 즐겼는데 나이가 들면서 속이 불편해지더라고요. 친구가 따뜻한 커피를 권해줘서 바꿔봤는데 위도 편안하고 손끝까지 따뜻해지는 느낌이 참 좋아요. 정 선생님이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쯤 마시면 카페인 효과가 더 좋다고 하셔서 요즘은 시간을 조금 늦춰 열 시쯤 마시고 있어요. 아침에 신문을 읽으며 커피를 마시는 시간이 제 하루의 행복이에요. 최민서님은 커피 한 잔을 들고 창밖을 보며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작은 명상처럼 즐긴다고 합니다. 다만 너무 뜨거운 커피는 주의해야 해요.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섭씨 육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음료는 식도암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정 선생님은 섭씨 육십 도 이하의 미지근한 온도로 마실 것을 권장해요. 손으로 컵을 쥐었을 때 따뜻하지만 입술을 댔을 때 뜨겁지 않은 정도가 딱 좋죠. 여러분도 따뜻한 커피의 온기를 느껴보세요. 여름철이면 시원한 아이스커피가 정말 당기죠. 저도 더운 날이면 얼음 동동 띄운 커피를 마시고 싶을 때가 많아요. 하지만 정희준 선생님은 아이스커피가 시니어층에게는 조심스럽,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음료라고 하십니다.
차가운 음료는 위벽을 갑자기 수축시켜 속쓰림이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고 자율신경계를 자극해 심박수를 빠르게 만들 수도 있어요. 특히 고혈압이나 부정맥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증상을 더 쉽게 느낄 수 있죠. 칠십이 세 김영희님은 지난 여름 더운 날 아이스커피를 오후 다섯 시쯤 연달아 마신 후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을 겪었어요. 그날 너무 더워서 아이스커피 두 잔을 마셨는데 갑자기 가슴이 쿵쾅거리고 불안해지더라고요. 병원에 가보니 약한 부정맥이 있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정 선생님이 차가운 음료가 심장에 자극을 줄 수 있고 특히 오후 삼십 분쯤은 코르티솔 때문에 피해야 한다고 하셨어요. 김영희님은 이후 오전 열 시쯤 미지근한 커피로 바꿨고 얼음을 적게 넣어 마신다고 해요. 요즘은 몸이 훨씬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육십칠 세 정수진님은 여름이면 동호회 모임에서 아이스커피를 즐겼지만 소화불량 때문에 고민이었어요. 친구들과 카페에서 아이스커피를 마시며 수다 떨 때가 참 즐거웠는데 집에 돌아오면 속이 더부룩했어요. 정 선생님께 물어보니 차가운 음료가 위를 자극할 수 있다고 하셔서 오전 열 시에 따뜻한 커피로 바꿨더니 소화도 잘 되고 기분도 좋아졌어요. 정수진님은 이제 동호회에서도 따뜻한 커피를 주문하며 친구들과 건강한 시간을 보내고 있답니다. 정 선생님은 아이스커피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식후에 천천히 하루 한 잔 이내로 마시고 너무 차갑지 않은 상태로 즐기라고 조언하십니다. 특히 코르티솔이 높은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여섯 시 삼십 분에는 피하는 게 좋아요. 얼음을 조금만 넣거나 실온에 잠시 두었다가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믹스커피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죠. 정희준 선생님도 믹스커피는 한국인의 소울푸드 같은 존재라며 웃으셨습니다. 저도 이전에 가족들과 믹스커피를 타 마시며 추억을 쌓은 기억이 떠오르네요. 하지만 건강 측면에서는 조심해야 할 점이 많아요. 믹스커피 한 잔에는 평균 설탕 육에서 팔 그램과 포화지방이 포함된 프림, 그리고 카페인이 섞여 있어요. 이 성분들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혈중 지방 수치를 높여 심장 건강과 혈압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육십삼 세 박민수님은 하루에 믹스커피를 세 잔에서 네 잔씩 마시다가 건강검진에서 혈당 수치가 높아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았어요. 젊었을 때는 믹스커피의 달콤함이 참 좋았어요. 회사에서도 쉬는 시간마다 동료들과 마시며 스트레스를 풀었죠. 그런데 혈당이 높다고 해서 깜짝 놀랐어요. 정 선생님이 아침 여덟 시에 믹스커피를 마시는 건 혈당에 더 부담을 줄 수 있다고 하셔서 오전 열 시에 블랙커피로 바꿨어요. 처음엔 쓰게 느껴졌지만 이제는 커피 본연의 맛을 즐기고 몸도 가벼워졌어요.
박민수님은 요즘 블랙커피에 꿀을 살짝 넣어 마시며 동네 카페에서 친구들과 건강한 대화를 나누고 있답니다. 육십구 세 오민재님은 믹스커피를 저녁에 마시다가 잠을 설쳤어요. 퇴직 후에 저녁에 티비를 보면서 믹스커피를 마시는 게 습관이었는데 밤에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정 선생님이 저녁 커피는 멜라토닌을 방해한다고 하셔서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블랙커피로 바꿨더니 잠도 잘 자고 아침도 상쾌해졌어요. 오민재님은 이제 커피를 마신 후 공기놀이를 하며 건강한 루틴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정 선생님은 믹스커피를 하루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가능하면 무설탕 커피나 블랙커피로 바꾸라고 조언합니다. 혈압약 중 일부는 커피와 함께 복용 시 효과가 감소할 수 있으니 약 복용 전후 최소 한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정희준 선생님이 여러분께 드리는 실천 가능한 커피 습관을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최적의 시간에 마시기. 기상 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뒤에 마시면 카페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코르티솔이 높은 오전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정오에서 오후 한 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여섯 시 삼십 분은 피하세요. 두 번째, 공복 대신 식후에 마시기. 공복에 마시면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어요. 식사 후 삼십 분 뒤 코르티솔이 줄어드는 시간에 마시면 위장과 카페인 효과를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루 한 잔에서 두 잔으로 제한하기. 과도한 카페인은 심장과 신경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밤에 잠을 방해할 수 있으니 오후 세 시 이후로는 피하는 게 좋아요. 네 번째, 따뜻한 커피로 위와 혈관 건강 챙기기. 섭씨 육십 도 이하의 미지근한 온도가 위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순환을 돕습니다. 다섯 번째, 아이스 커피는 신중하게 즐기기. 심장이나 위장이 약한 분들은 식후에 천천히 하루 한 잔만 마셔보세요. 여섯 번째, 믹스커피 대신 블랙커피 선택하기. 설탕과 프림을 줄이면 혈당과 지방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천연 감미료인 스테비아나 꿀을 소량 넣어보세요. 일곱 번째, 보너스 팁 하나 더. 커피 찌꺼기를 버리지 말고 신발장이나 냉장고에 넣어 소취제로 활용해보세요. 커피를 마신 후 남은 찌꺼기를 말려서 작은 주머니에 담으면 집에서 쉽게 냄새를 잡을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커피 습관은 어떤가요? 몸의 반응을 잘 살펴보고 시간과 종류를 조절해보세요.
정희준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커피는 적절히 마시면 뇌를 깨우고 기분을 안정시키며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내 몸 상태와 시간에 맞춰 마시는 지혜가 필요해요. 칠십 세 윤지영님은 퇴직 후 아침 열 시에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책을 읽는 시간이 제게 큰 위로예요. 정 선생님 말대로 시간까지 챙기니 집중력도 좋아지고 기분도 더 상쾌해졌어요. 가끔 동네 카페에서 친구들과 커피를 나누며 이야기도 하고요. 윤지영님은 커피를 마시며 시작하는 하루가 건강한 삶의 첫걸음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커피를 좋아하시고 어느 시간에 즐기시나요? 따뜻한 커피의 온기, 아이스 커피의 시원함, 믹스커피의 달콤함, 아침 여덟 시 아니면 열 시? 댓글로 여러분의 커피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답니다. 오늘도 내 몸을 살피는 따뜻한 한 잔, 여러분의 하루가 더 편안해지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음 따뜻해지는 건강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